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이나 동영상 다른 사람에게 보낼 때 카카오톡 앱으로 많이 보내시죠? 그런데 카카오톡으로 사진을 주고받으면 이상하게 화질이 좀 떨어져 보이는 것 같고 동영상을 보낼 때 이렇게 파일이 안 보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간단한 설정만 하시면 선명한 사진 그대로 보낼 수 있고 용량이 큰, 길이가 긴 동영상의 파일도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카카오톡 앱을 이용해서 쉽고 간편하게 사진이나 동영상 파일을 주고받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카톡으로 파일을 주고받기 때문에 카카오톡에서 파일을 보낼 때 이 파일의 용량을 줄이기 위해서 파일을 압축해서 보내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원본 파일보다 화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최대한 원본과 가까운 화질이 좋은 파일을 보낼 수 있도록 설정해 볼게요. 카카오톡 앱을 열고 하단 더보기를 누르고 오른쪽 상단의 설정 버튼을 터치해 주세요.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데이터 및 저장 공간을 선택하고 미디어 전송 품질을 확인해 보시면 기본적으로 사진, 동영상 화질이 일반 화질로 설정되어 있을 겁니다. 먼저 사진 화질을 눌러서 원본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동영상 화질을 눌러서 고화질로 설정을 변경해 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내는 사진이나 동영상 파일을 우리가 선택한 원본 그대로의 선명한 고화질로 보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설정을 확인해 보니까 이미 원본 고화질로 설정되어 있네. 그리고 동영상을 보낼 때 삼백 메가바이트 이상의 파일은 전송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파일을 보낼 수 없어서 난감할 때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방법으로 보내시면 긴 시간에 큰 용량의 동영상도 쉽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카오톡이 아니라 갤러리 앱을 열어서 여러분이 카카오톡으로 보낼 사진이나 동영상 파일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의 공유 버튼을 누르고 퀵쉐어를 터치해 주세요. 큐알코드 또는 링크를 터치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아래 유알엘 복사를 누르시면 파일을 받을 수 있는 링크 주소가 자동으로 복사됩니다. 그리고 다시 카카오톡 대화창으로 돌아와서 메시지 입력칸을 꾹 누르시면 붙여넣기 버튼이 나타나죠? 터치해서 선택하고 메시지를 보내시면 이렇게 링크가 보내지게 됩니다. 파일을 받는 분이 이 링크를 터치하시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원본 그대로의 좋은 화질의 파일을 아무리 긴 동영상이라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파일은 갤러리 앱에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파일을 주고받을 때 데이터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꼭 와이파이가 연결된 상태에서 파일을 주고받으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